마세라티사의 르반떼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심장은 페라리 계열의 삼 점 영 리터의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고요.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무려 천만 원 상당의 마세라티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신차 구매했을 당시부터 지금까지의 정비 내역서를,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요, 이탈리아 감성의 스포츠카와 에스유브이가 만나서 아주 환상적인 조화를 보여주는 마세라티사의 르반떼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사실 이 마세라티라는 자동차는요, 고성능의 슈퍼카만 만들어왔던 회사이지만 요즘 유행이 뭡니까? 아주 편리한 SUV 시장이잖아요. 그 유행을 맞춰서 이 르반떼도 이천십칠 년도부터 출시를 했는데 어마무시한 인기를 끌어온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편리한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이 야수의 심장을 갖고 있는 르반떼라는 자동차는요, 이 심장은 페라리 계열의 삼 점 영 리터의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고요. 제로빼기 에스유브이라지만 육 초 자동 팔 단 미션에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가지고 있는 어마무시한 성능을 보여주는 SUV 차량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우리가 왜 마세라티 르반떼는 신차 말고 중고차로 구매해야 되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요 자동차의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요거 신차로는 쉽지 않은 가격이잖아요. 일억 원이 훌쩍 넘어가는 고가의 SUV 차량인데 중고차로 넘어왔을 때는요, 말이 달라집니다. 해당 차량 오늘 여러분들한테 삼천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요즘 도로에서 흔히 보이는 벤츠, bmw, 아우디 이런 거 식상하지 않으신가요? 딱 삼지창 마세라티 타고 다니시면은 인기 폭발할 겁니다. 자, 두 번째 장점, 럭셔리한 디자인인데요. 한눈에 봐도 이탈리안 감성이 듬뿍 담겨있는 자동차인데요. 가장 큰 특징은 전면부에 일명 삼지창이라고 불리우는 trident 그릴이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아주 날렵하게 찢어진 헤드램프가 스포츠카 느낌을 그대로 살려줬습니다. 럭셔리한 측면부에는 세 개의 에어 벤트가 마세라티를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굉장히 날렵한 roofline이 실루엣을 보여주는 자동차입니다. 럭셔리한 후면부 리어 램프와 일체형의 마세라티 크롬 몰딩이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개의 머플러가 이 차는 평범한 SUV 차량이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디자인만 봤는데 벌써부터 구매 욕구가 뿜뿜 올라오고 있지 않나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럭셔리한 스포츠카처럼 생겼고 페라리 심장을 갖고 있는 powertrain까지 가지고 있는 자동차지만 이 자동차가 승차감이 안 좋을 거라는 편견도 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요, 무려 에어 서스펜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훌륭한 SUV 차량입니다. 자, 요 자동차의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트렁크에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숨겨놨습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 한번 보시면요, 전 차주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무려 천만 원 상당의 마세라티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신차 구매했을 당시부터 지금까지의 정비 내역서를 쭉 담아놓고 보관을 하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스크도 두 개, 여벌까지도 드린다고 하니까요. 와, 정말 땡 잡으신 거 아닐까요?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씩 공짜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를 검색하시면 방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인테리어를 보니까 이탈리안 감성을 더욱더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시작하는 이 센터 fascia의 우드 라인과 함께 고급스러운 천연 가죽의 질감 자체가 요 자동차는 일억 해도 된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해줄 정도로 아주 럭셔리 그 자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화이트 바디에 아주 잘 어울리는 이 브라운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정말 미쳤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된 자동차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저와 같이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시보드 중앙에는 마세라티 정통이라고 불리우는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 이탈리아 자동차는 시동키가 왼편에 있어야겠죠. 센터에는 팔 점 사 인치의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등 기본적인 기능들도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럭셔리한 시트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최첨단 고급 가죽 소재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자동차고요. 럭셔리한 승차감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 시스템과 함께 adaptive cruise control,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서 시인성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이며 스피커는 무려 하만카돈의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자동차죠. 위쪽으로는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이 열에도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을 만큼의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해주는 자동차입니다. 또한 위쪽으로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전부 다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과 받을 수 있음과 동시에 야, 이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너무나도 좋은 것 같지 않나요? 또한 전동 햇빛 가리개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과 함께 스포츠카에는 이런 frameless 도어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어야겠죠? 너무나도 럭셔리한 디자인과 이 단계 조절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럭셔리 SUV 스포츠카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는 르반떼 자동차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며 주행거리가 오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정말 쌩쌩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당연히 무사고에 누유누수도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는데요. 신차 출고가 무려 일억 원 이상의 고가의 에스유브이에도 불구하고 중고차로 만났을 시에는 말이 달라지는 법이죠. 오늘 보여드리는 가격 삼천칠백구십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하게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